둘, 셋! 컨택해 주십시오. 여러분 큰 박수와 함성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오, 아버님 한 마리 잡으셨고요. 또 잡으시면 됩니다. 두 마리 잡으시면 선물이 두 개가.
팜플렛 같은 거 보고 행사가 있는 거를 알게 됐거든요. 생각보다 되게 여러 군데 축제들이 많이 있어서 되게 좋은 시간 지금 갖고 있어요. <laughs>
원래 이 타임이 12시인데 지금 보너스 타임입니다. 자.
곧 다가올 부천 국제 판타스틱 영화제 8월 달에 부천 국제 만화축제가 있고 9월 달에 부천 세계 비보이 대회라고 10월 달에 국제 애니메이션 페스티벌 네 가지 축제를 전문적으로 해서 저희가 이제 행사 홍보를 꾸며봤고요.
저희 가평군에서는 5월 28일부터 6월 25일까지 자라섬남도 꽃정원 행사를 하고 있고요. 또 그 외에도 유명한 관광지가 너무 많기 때문에 많은 경험과 즐거움 만끽하고 가시기 바랍니다.
대한민국 대표 축제 박람회 놀러 오세요.
꼭, 꼭 오셔야 됩니다.
와주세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